<laughs> 안녕하세요. 리얼 찐따 호빵이에요. 이날은 언제나처럼 혼자 밥을 먹으러 왔는데 스키야에 토크모리라고 해가지고 거의 특대 사이즈 규동을 팔거든요. 그거를 혼자 먹으러 왔어요. 특대보다 더 큰 메가 사이즈도 있는데 그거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안 시켰어요. 제 소개가 늦었는데 저는 지금 일본에 거주한 지 5년차 됐고 진짜 리얼로 친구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진짜 쇼핑이든 밥 먹으러 가는 거든 놀러 가는 거든 뭐든 다 저 혼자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은 조금 외롭기도 하고 한국말도 점점 잊어버리는 것 같아서 잘 나오지도 않고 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혼잣말이라도 해야 좀 사람답게 살겠구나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겸사겸사 일본 생활은 이렇구나 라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근데 진짜 오랜만에 스키야에 밥 먹으러 왔는데 제가 일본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여자 혼자 막 규동 먹으러 가고 라면집에서 막 교자랑 라면 먹고 이런 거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주변에서 막 시선을 느끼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시대가 좀 바뀌긴 했나 봐요. 가게 딱 들어왔는데 혼밥하는 여자분들 몇 명 계셨고 그리고 구석에서 여자 대학생으로 보이는 여자 둘이서 약간 카페에서 대화하듯이 규동 다 먹고 앉아서 대화하고 있는데 보기 좋더라고요. 이렇게 좀 바뀌기도 하는구나 싶은 느낌에. 그래서 밥 굉장히 편하게 먹고 왔어요. 근데 딴 얘기인데 혼자가 더 편한 분들 있지 않으세요? 어차피 친구 없어가지고 혼자니까 뭐 행복회로 돌리는 건 아니고 그냥 진짜 순수하게 혼자 다니면 남 눈치 볼 것도 없이 왜 주변 사람들 챙겨주고 맞춰주고 해야 되는 것 없이 그냥 나 먹고 싶을 때 먹고 나 쉬고 싶을 때 쉬고 쇼핑하러 가서도 저 가게 들어가서 천천히 하나하나 다 보고 싶은데 같이 온 일행 생각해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말도 잘 못하겠고 저는 약간 소심해서 그렇거든요. 근데 그런 성격이라서 혼자 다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진짜 진짜 찐으로 혼자가 돼버린 거예요. 애초에 제가 지금 학생은 아니다 보니까 일본 사람하고 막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게 되는 그런 계기도 잘 없고 약간 다가가기 힘들어요. 그쪽에서도 마찬가지겠죠?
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제가 일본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국 핸드폰이 고장이 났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한국에 안 들어간 지 꽤 오래됐는데 어차피 한국에서 핸드폰 쓸 일도 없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냅두고 계약을 해지를 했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일본 핸드폰으로 카카오톡을 깔고 아이디를 찾으려고 하니까 세상에나 마상에나 인증번호가 필요한데 <laughs> 한국 핸드폰이 없는데 어떻게 인증을 하냐고. 그래서 그렇게 까먹은 아이디와 비밀번호 영영 못 찾게 되고, 친구들 전화번호도 뭐 다 외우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, 요즘 같은 시대에. 그러다 보니까 한국 애들이랑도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연락을 끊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돼버렸고, 저는 또 SNS도 안 한단 말이에요. 인스타그램이랑 뭐 트위터가 요새 뭐 X로 바뀌었다면서요. 그것도 안 하고 하니까 진짜 연락이 닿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는데 그래서 결론은 그냥 진짜 아무하고도 연락 안 하고 산다는 얘기예요. 가족 외에는요. 그래서 카카오톡도 그렇고 라인도 그렇고 맨날 알림 울려서 보면은 다 광고거든요. 뭐 제가 등록해놓은 뭐 카카오 페이지 같은 거, 라인 망가 이런 데서 날라오는 광고밖에 없어요. <laughs> 무슨 눈물이 앞을 가린다. 재미 때깔이 없는 얘기 주저리 주저리 혼자 말해봤는데 이쯤 하도록 하고, 다음에는 집에서 혼자 노는 영상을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이시하라 사토미는 왜 안 늙는 거죠? 왜 평생을 귀여운 거죠?